1세기 무렵 초대교회가 무서운 속도로 부흥하고 땅끝까지 주의 복음이 힘있게 증거될 때 초대교회의 부흥을 막을 만한 장애물이 아무것도 없어 보였습니다. 교회를 크게 위협하는 장애물이 교회 안팎으로 있었음에도 그런 장애물이 눈에 띄지 않을 만큼 초대교회의 부흥은 굉장히 강하고 힘있게 만방으로 뻗어나갔습니다. 그러나 당시 교회를 위협했던 가장 큰 장애물이 뭐냐라고 질문을 한다면 단연 극심했던 로마의 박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 들어 중국의 교회에 대한 박해는 한계 상황을 넘어선 것 같습니다. 많은 선교사님들이 중국으로부터 추방되거나 체포되고 비밀리에 중국을 빠져나와 한국으로 들어온 분들을 여러 분 보게 됐습니다. 우리 교회가 후원하고 있는 중국 북방선교를 담당하고 계신 최동혁 목사님도 얼마 전 비밀리에 중국을 빠져나오셨습니다. 중국에 있는 짐을 채 꾸리지도 못하시고 겨우 몸만 빠져나오게 되셨다고 합니다. 2000년 전 초대교회도 그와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로마의 박해는 너무나 잔혹하고 견디기 힘든 고난과 체포와 투옥, 교회 지도자들과 성도들을 불법으로 가두고 죽이면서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 가혹한 고문과 폭력을 행사할 때가 초대교회 1세기 무렵이었습니다. 어마어마한 순교자들이 줄을 이었고 교회는 지하로 숨어 들어가 신앙의 명맥을 이어야 되는 상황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를 위협했던 진정한 위협은 사실 외부로부터의 박해가 아니었습니다. 그런 박해와 핍박은 도리어 교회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고난과 박해를 견디며 초대교회는 신앙으로 무장했고 도리어 그런 박해는 초대교회에 더 기름을 끼얹듯 복음의 불길이 더욱더 뜨거워졌던 것입니다. 초대교회를 진정 위협하고 흔들었던 가장 무서웠던 적은 바로 교회 안에 있는 적이었습니다. 그들을 성경은 영지주의 거짓 교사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위협은 교회를 내부로부터 분열하게 하고 교회를 속으로부터 병들게 했습니다. 그들의 위협이 매우 강했기 때문에 신약성경 곳곳에는 거짓 교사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베드로후서 2장 1절에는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요한일서 2장 18절에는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들이 바로 영지주의 이단들과 거짓 교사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초대교회를 속으로부터 위협하는 가장 무서운 적이었습니다. 로마서 16장 17절과 18절에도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라고 말하면서 내부로부터의 분쟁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유다서 1장 4절에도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라고 말하면서 초대교회를 속으로부터 분열되고 갈라지게 만드는 거짓 교사들과 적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교회 안에서 발생한 잘못된 신앙의 대표적인 부류가 당시 1세기를 거의 이 1세기의 헬라 세계에 가득했던 영지주의적 철학을 바탕으로 한 거짓 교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영지라고 하는 헬라어의 그노시스라고 하는 이러한 거룩하고 영적인 지식을 소유함으로 허망하고 버려야 될 육체는 폐기에 가깝게 육체를 무시하는 그런 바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육체를 부정하고 영원한 지식만 얻으면 된다고 사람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우리가 그러한 지식을 가지고 있으니 너희들도 그 신령한 지식을 배워야 된다라고 말하면서 인간의 육체와 삶과 이 땅에서의 삶에 아무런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 이들이 바로 그들이었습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와 성도의 삶은 영지라고 할 수 있는 어떤 신령하고 특별한 지식에 기초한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성도의 신앙은 어떠한 신령한 지식을 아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교회는 참되고 신령한 지식, 하나님을 안다고 할 수 있는 영적인 지식은 그 신령한 지식이 이 땅에서 우리의 삶과 생애를 아름답게 바꾸어 가고 육체에 썩어진 삶을 변화시켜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나타나게 하는 것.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닮아가는 것이 바로 정말 영적인 지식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영지주의자들은 육체는 악하다고 믿고 가르쳤기 때문에 그들은 아예 악한 육체의 습성을 따라 극단적 방종과 쾌락주의자들이 되거나 아니면 극단적으로 금욕주의를 하는 이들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성도들의 삶과 생애의 여러 가지 기쁘고 슬픈 일, 또 삶의 변화와 삶의 성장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는 이들이 바로 그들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영지주의자들의 정말 큰 문제는 그들이 육체를 부정하기 때문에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철저하게 부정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단지 인간의 몸을 슬쩍 비껴 지나가신 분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가현설이라고 말하는데, 육체는 원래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악한 육체를 입고 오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하신 그 깊은 고난을 이들은 부정하고 예수님의 고난이 없는 그런 신앙을 갖게 되는 것으로 변질되어 버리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오늘날 발생하는 많은 이단들은 거의 대부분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피 흘리며 고난당하셨다는 이 그리스도의 고난을 부정합니다. 그들은 이것을 부정하면서 오늘도 여전히 그리스도가 있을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그들이 믿고 있는 교단의 교주를 마치 그리스도처럼 믿고 따르는 그런 잘못된 상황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서신은 이러한 이단과 영지주의자들을 향해 참으로 교회가 무엇인가, 성도의 실체가 무엇인가, 이것을 말씀하고, 교회와 성도는 거룩한 지식의 사람들이 아니라 거룩한 사귐의 사람들이다라는 말씀을 요한서신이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지주의적인 왜곡된 신앙의 가능성을 조금이라도 가지고 있는 이들에게는 성도의 사귐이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들은 혼자 잘 믿고 구원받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참된 하나님의 교회, 성도의 무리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실체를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실체가 뭐냐? 그 믿음의 실체는 성도의 거룩한 사귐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여러분, 죄인된 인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사랑의 하나님, 그 놀라우신 성육신은 조금 더 추상적인 게 아니다라는 거죠. 이것은 실체고 사실이고, 요한서신은 이것을 말씀하면서 추상적인 신앙, 추상적인 성경 공부, 이게 전부가 아니라 금욕도 아니고 쾌락도 아닌 성도들의 거룩한 만남과 사귐과 교제, 교회를 통한 성도들의 삶의 거룩한 변화와 성장, 이것이 바로 요한일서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요한일서 1장 1절이 뭐라고 말하냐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졌다, 그렇게 말합니다. 자, 태초부터 계셨던 생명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 대해 우리가 들었고 보았고 우리 손으로 만졌다. 이것보다 확실한 교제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가 교제하면서 듣고 보고 손잡고 안고, 이것보다 더 큰 교제는 사실 없죠. 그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나타나신 바로 그분, 우리가 그분의 이야기를 듣고 그분을 보았고 자세히 우리 손으로 더듬어 그분을 만진 그분과의 사귐, 이 거룩한 하나님과의 사귐에 바로 성도들을 초청한다. 이것이 요한일서의 메시지입니다. 자, 여기에서 초대교회가 시작되게 된 것입니다. 3절에 보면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라고 말씀하죠. 그러니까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린 바로 그 사귐인데, 이 사귐이 당신들과 우리 사이에도 있길 바라고 교회 안에 그러한 거룩한 사귐의 교제가 있기를 바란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교회인 거죠. 교회는 삶 속에서 경험하는 하나님과의 사귐, 하나님과 함께하는 즐거움, 하나님이 내 인생에 행하신 놀라운 일들, 그로 인해 내 삶의 변화와 성숙과 성장, 그 새롭고도 놀라운 변화와 충만한 기쁨, 이것을 함께하고 나눌 수 있는 곳이 교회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거룩한 은혜의 자리로 또 다른 성도들을 불러들여 그들과 더불어 사귀고 교제하는 것, 이게 교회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이 가장 반가운 소식이고 무엇이 가장 즐거운 신앙생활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과 함께한 내 삶의 기쁨을 또 다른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 누리는 것입니다. 이것보다 제대로 된 신앙은 없습니다. 이것이 거룩한 사귐으로의 초청이고 초대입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께서 내 안에 있는 기쁨과 내 안에 있는 슬픔과 내 인생의 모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함께 나누고 함께 교제하고 그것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냥 혼자 하는 성경 공부나 혹은 지식적인 내용들은 그것이 물론 중요하지만 신앙의 본질적인 것은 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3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라고 말하죠. 너희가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라는 겁니다. 사귀고 같이 먹고 같이 교제하고 같이 좋아하고 같이 슬퍼하고 그겁니다. 3절의 뒷부분에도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리는 것이다 라는 거죠. 이것보다 신앙을 강하게 하고 견고하게 하는 것은 없습니다. 설교로 사람이 바뀌지 않고 성경 공부로 사람이 변화되는 게 아니라 그것은 베이스에 깔려질 뿐 사실은 성도의 교제와 성도의 사귐을 통해 거기서 만나는 하나님, 거기서 듣게 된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 이걸 통해서 사실 성도는 바뀌고 변화합니다. 가끔 성도님들이 저에게 말씀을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이고 목사님, 목사님께 부담드리고 싶지 않아서 말씀 못 드렸어요.
아유, 목사님, 아이고, 안 그래도 기도 제목 많은데 제 이야기까지 얘기하면 목사님 너무 힘드실까봐 제가 얘기 안 했어요. 그러면서 일을 다 정리하고 다 결정하고 힘든 거 다 겪고 끝난 다음에 자랑스럽게 와가지고, 아, 이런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여튼 됐다. 그렇게 얘기하면 제가 아유, 훌륭하시네요. 그렇게 힘든 걸 저한테 얘기 안 하시고 제가 걱정할까 봐 그렇게 혼자 다 끝내고 오셨으니 참 잘하셨습니다 할 것 같습니까? 택도 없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면 저는 두 가지를 느낍니다. 하나는 이렇게 정말 어쩔 줄 모르는 느낌이 있고요. 아, 어쩔 줄 모르겠다. 또 하나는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오죽하면 나한테 얘기를 안 하실까? 웃을 일이 아니고 진짜 오죽하면 얘기를 안 하실까? 왜 말하지 못했을까? 죽을 만큼 힘들었는데 왜 그 얘기를 목사한테 안 하면 어디 가서 그 얘기를 도대체 누구한테 한 건가? 정말 아무한테도 얘기 안 했을까? 하나님한테 했다 하면 제가 하나님 질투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목사가 하는 일이 그런 거고 교회와 성도의 역할이 그런 것입니다. 정말 힘들고 아플 때, 정말 지칠 때, 정말 괴로울 때, 그럴 때 이걸 말할 수 있고 그렇게 힘든 것에 대해서 위로와 격려를 받을 수 있는 것이 교회다라는 거죠. 집사님, 그건 이게 잘못됐고 이건 이게 잘못됐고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건 당신 잘못했네. 이 얘기를 들으려고 교회가 있는 게 아니라 위로와 격려와 중보를 받으려고 있다라는 겁니다. 삶의 여러 가지 일들을 함께 나누고 내 삶의 자리에 역사하신 하나님, 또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그걸 말할 수 있는 곳, 때로는 부담이 되어서 때로는 오해가 생길까 봐 말을 할 수 없다면 이건 아닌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은 삶의 깊은 이야기를 공유하고 함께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이런 상상을 해봅니다. 또 다른 분이 오셔서, 목사님, 내가 너무 힘든 일이 생겼는데 제일 먼저 생각나는 분이 목사님이었어요. 이런 말이 듣고 싶은 거죠. 그런 말 저기 들으면 기분 나쁩니까? 뭐래, 힘들 때 내가 왜 생각나? 그럽니까? 내가 너무너무 힘들어서 죽을 것 같았는데 권사님이 제일 먼저 생각났다. 이렇게 말하면 그게 얼마나 감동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 감동을 받고 살자는 거죠. 저도, 우리도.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겼는데 장로님이 제일 먼저 생각났습니다. 집사님 제일 먼저 생각났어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교회가 요한일서가 말하고 있는 거룩한 사귐의 공동체다라는 겁니다. 이 거룩한 사귐이 있는 곳에 뭐가 따르냐면 충만한 기쁨이 뒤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무엇으로 기쁩니까? 내가 뭘 바랬는데 그게 됐다. 얼마 가지 않는 기쁨입니다. 내가 뭐가 정말 좀 이게 좀 정말 바랬는데 그게 정말 됐어. 그래서 막 자랑하고 싶어.
사실은 그 기쁨보다 더욱 큰 기쁨은 내가 가지고 있는 큰 기쁨을 누군가와 나눌 수 있을 때, 그게 기쁨이 두 개, 세 개가 되는 거죠. 내가 정말 힘든데 이 힘든 마음을 누군가에게 얘기를 해서 위로를 받고 격려를 받을 수 있을 때 이것이 슬픔이 절반으로 쪼개져 버리는 그런 은혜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게 요한일서가 말씀하는 사귐입니다. 코이노니아 교제인 거죠. 우리가 교제한다, 사귄다, 만난다, 교회 안에서 함께 만나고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사귄다 할 때 그것은 내 가장 힘든 거, 또 나의 가장 기쁜 거, 이것을 함께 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중요한 예배, 또 중요한 기도 다 중요하지만 예배와 기도, 우리 삶의 모든 신앙적인 행동과 행위들은 전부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하게 이 기쁨을 함께 할 수 있는 거룩한 사귐을 위해 있는 것들입니다. 새벽에 설교를 준비하고 있는데 새벽에 문자가 한 통 왔습니다. 오밤중에 문자를 그 목회자한테 보내고 그러면 좋아하죠. 아니, 다 한밤중이었는데 새벽 2시쯤 됐는데 문자가 왔습니다. 우리 교회 정태승 형제가 문자를 보냈습니다. 문자를 보낸 요점은 이거였습니다. 최근에 교회 홈페이지에 설교에 댓글을 못 달았는데 바빠서 못 달았던 거죠. 그래서 이제 지나간 설교를 다시 좀 들으면서, 아니, 청년이 이게 뭔 시간이 있다고 오밤중에 이걸 했나 모르겠습니다. 그걸 들으면서 자기가 메모해놨던 메모를 보면서 이렇게 지나간 시간 한 몇 주 사이에 함께 하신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감사를 문자로 보낸 거죠. 이게 돌아보니까 참 하나님의 감사였다. 그러면서 댓글을 이제 올려놨더라고요. 태승 형제 댓글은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앞에는 이제 설교의 요약과 뒤에는 자기 삶에 대한 이제 이 적용으로 댓글을 항상 길게 달아놓는데, 그 진솔한 댓글을 읽으면서 누구와라도 내 삶의 은혜를 나누고 싶은 형제의 그 댓글이 오늘 말씀의 결론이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30년 전에 작은 시골 교회를 개척하고 조립식 건물에서 몇 개월을 예배드리고 봄나면서 조립식 건물을 마당 한편으로 옮기고 기공 예배를 드릴 때 보면 10명 남짓한 성도님들이 모여서 기공 예배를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촬영된 영상에 마당에서 한 10명 정도가 서서 왔다 갔다 하길래 저는 일부분만 찍은 줄 알았더니 결국 끝날 때까지 그 인원만 나오더라고요. 한 10명 좀 넘게 이렇게 주변에서 열심히 떠들고 있는 애들 있고 그렇게 기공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현장에서 오늘의 교회가 태동하게 된 것입니다. 뛰어놀고 있는 아이들은 카메라 앞에 다가와서 아, 저 좀 찍어주세요, 저 좀 찍어주세요 이러면서 막 소리 지르고 그러는 장면들이 이제 보이죠. 그들이 지금은 40 정도 됐을 겁니다.
그 긴 시간 교회를 지켜낸 것은 예배와 말씀과 기도가 아닌 예배와 말씀과 기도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 비록 다른 성경적 지식들은 좀 부족해도 함께 기뻐하고 함께 슬퍼하면서 주님 안에서 마음을 함께 할 수 있었던 거룩한 성도들의 사귐이 오늘의 교회를 있게 만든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오후에 교회 귀한 손님이 다녀가셨습니다. 얼마 만에 걸음이셨을까? 얼마나 오고 싶었을까? 늘 마음에 있었던 교회, 늘 그리웠던 교회. 지난 30년, 20한 몇 년 교회를 떠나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느 교회를 가서도 물론 그 모든 교회를 내 교회처럼 섬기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늘 내 마음의 교회는 따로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던 분이 지난 금요일 날 교회를 다녀가셨는데, 바로 그 영상의 자료를 들고 오신 권종성 집사님이었습니다. 금요일 오후에 교회로 오셔서 2시간 정도 이야기를 나누고 가셨는데 울기를 여러 번 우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때 내가 나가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때 돌아가신 우종수 장로님께서 다시 오라고 말할 때 그때 왔어야 됐는데, 그때 왔었다면 장로님 소천하셨을 때 그 장례예식에 와서 미안하지 않았을 텐데, 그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집사님께서는 지금 신성교회라고 용인의 교회에서 열심히 사역하고 또 섬기고 계시고, 그 연세에도 지금 일은 아직 안 되셨는데 예배 안내를 하셨더라고요. 아주 모자도 이렇게 탁 쓰시고 아주 중절모의 신사의 모습이셨는데, 집사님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교회의 초기에 그 자료들을 비디오로 가지고 있다가 우리 교회는 전혀 없는 자료인데 그것을 영상으로 복구하셔서 가져오신 그 영상 속에 보면 성미를 꺼내시는 권사님들의 모습, 또 성가대를 서기 위해 찬양을 준비하는 찬양대원들의 모습, 오래된 영상 속에는 이기자 권사님, 또 김화정, 김화영 집사님, 또 편무원 권사님, 김춘기 집사님, 박재훈 집사님, 또 솔로를 하셨던 우재남 집사님. 저는 찬양대에 있는 그분이 우재남 집사님인지 몰랐는데 성도님들은 알아보시네요. 네, 그러고 보니까 우재남 집사님이시네요. 첫 번째 임직을 받으셨던 우종수 장로님. 그래서 30년 전이나 돌아가실 때나 별 차이가 없으신 것 같아요. 김정희 권사님, 김혜석 권사님, 전정자 권사님, 김연희 권사님, 또 정정자 권사님과 정정자 권사님 그 뒤에 앉아 계신 멀쑥한 신사분이 소진욱 집사님. 네. 그때는 엄청 젊으셨어요, 집사님. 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 머리가 하얗고 약간 이렇게 몸이 이렇게 굽어 있으신 우리 김일수 집사님의 아버지 김기석 집사님, 지금 돌아가셨지만 또 광고하실 때 보면 9월 안내위원이 누구다라고 이야기하시는데 9월 안내위원은 박정려 집사님, 정석순 집사님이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두 분을 매년 9월에 안내를 시킬까? <laughs> 그때는 이제 집사로 안내를 그렇게 이제 하셨고, 또 교회 환경 미화 담당은 4구역이라고 하시는 광고가 한 주간 내내 귀에 맴돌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성도들의 거룩한 사귐으로 세워지고 거룩한 사귐이 교회를 교회되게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삶의 기쁨과 우리의 삶의 슬픔과 우리의 삶의 모든 신앙적인 은혜들을 교회를 통해 성도와의 만남을 통해 함께 나누고 거룩한 사귐을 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교회를 처음부터 섬기신 우리 어른들 건강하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가 30년의 눈물과 또 섬김을 통해 세워진 교회가 앞으로 30년 더 건강하게 세워져 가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 교회가 사랑의 사귐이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위해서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